더 발전된 김해, 더 살기 좋은 김해를 만들기 위한 비전이 담긴 저의 6대 공약, 그 중에서도 1호 공약인 대중교통 혁신 그리고 광역교통망 구축에 대해서 우리 김해 시민 여러분께 말씀 올리겠습니다. 부산 김해 경전철과 부전 마산 복선 전철을 연계하는 도시 순환철도망 건설로 김해와 창원, 김해와 부산 간 접근성, 이동성을 개선하고 광역교통망을 확보, 1시간 내에 부울경 내에서 이동권을, 광역생활권을 활성화시키겠습니다. 친환경 김해 트램은 국토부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에 이미 반영 확정됐습니다. 수로왕릉역과 장유역을 연결하는 1호선인 내외주촌선, 그리고 2호선인 장유 1, 2, 3동을 순환하는 장유순환선 통합 계획이 현재 사전 타당성 검토 용역 중입니다. 최종적으로 2027년 연말까지 착공을 목표로 추진될 수 있게끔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도시간 이동권 확보를 위해서 부전 마산 경전철에 경전선에 전철을 도입하겠습니다. 경기, 인천, 서울을 잇는 수도권의 도시전철처럼 경전선 개통으로 김해, 창원, 부산 시민들이 대중교통으로 전철로 출퇴근할 수 있도록 대중교통망 연결하겠습니다. 지난 2020년 3월 제209 낙동 1터널 지반 침하 사고로 현재 복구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올해 말쯤 복구 공사가 마무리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전철 도입 열차에 대한 논의 역시 진행 중입니다. 부전 마산 복선 전철 구간에 EMU 260 준고속 열차는 이미 투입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운행 시격이 90분, 운임도 약 8,300원 정도로 출퇴근용으로 대중교통 수단이 되기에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상반기 EMU 150을 시속 150km짜리죠. 추가 도입하는 것을 국토부와 협의해 왔습니다. EMU 150이 도입된다면 운행 시격 시간 간격은 기존의 90분에서 30분으로 1시간 단축되고 운영비도 4,000원대로 대폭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렇지만 EMU 260과 160은 열차 길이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스크린 도어가 불일치하기 때문에 다시 스크린 도어를 EMU 150과 260이 함께 사용할 수 있도록 바꾸어야 됩니다.
경남도와 김해시 간 분담 비율 때문에 조금 난항을 겪고 있는데, 최근에 도지사하고 통화를 해서 김해시에게 70% 부담하라고 한 것을 당초 합의된 대로 50%, 경남도 50%, 김해시 50% 이렇게 김해 시민들 입장에서 재정 부담을 줄이는 쪽으로 제가 가교 역할을 해서 김해 시민들이 추가 부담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잘 조율하겠습니다. 25년 8월까지는 경전선 260이 개통이 되는데 EMU 260이 이때 150도 함께 병행 운행될 수 있도록 힘쓰겠습니다. 세 번째, 물류도시 김해를 위해서 김해 고속도로 건설과 이것을 가덕도 신공항까지 연장하겠습니다. 현재 부산 신항 나들목에서 김해 화목 나들목 그리고 동김해 JCT까지 연결하는 12.82km 구간의 김해 고속도로는 건설 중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다가 부산 신항 나들목에서 가덕도 신공항까지 연결시키는 계획이 가덕도 신공항 건설 계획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올해 안으로 착공이 들어가고 가덕도 신공항이 개항하는 29년 말까지 조기 개통이 될 수 있도록 가덕도 신공항에서 우리 동김해 JCT까지 그렇게 고속도로가 연결된다면 사통팔달의 물류도시 김해가 이제 교통체계가 완비되는 한 걸음을 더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는 진례 남밀양 간 남해 고속도로 3지선이 국가도로망 구축 계획에 확정 반영되었습니다. 그런데 창원 토월 IC에서 진례까지 비음산 터널을 뚫어서 이거를 연결 조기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다시피 비음산 터널이 없어서 매년 막대한 교통 혼잡 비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창원 터널의 교통체증은 제가 매일 아침 인사를 하면서 목격하게 되는데 정말 심각한 상황입니다. 창원 토월 IC에서 비음산 터널을 지나 진례 IC, 밀양, 남밀양 간 고속도로가 연결된다면 교통비용 분담이나 절감이나 이동권 보장이 한결 원활해지게 될 것입니다. 김해와 창원 두 도시를 왕래하는 지름길이 연결되는 것입니다. 지금 경남도에서 도로사업 타당성 조사 용역을 하고 있고, 이걸 토대로 국토부가 제2차 국가도로망 종합계획에 수정 반영될 수 있도록 관련 지자체와 협력하고, 국회에서 제가 국토부와 협의해서 이것이 수정계획이 빨리 반영되고 늦지 않게 연결될 수 있도록 추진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우리 도심 교통이 특히 을지역의 외동사거리 교통체증은 출퇴근 때는 물론이고 평상시도 굉장히 체증이 심한 상태입니다. 요 교통체증을 완화하기 위해서는 현재 국도 58호선 우회도를 건설 중인데 빨리 부분 개통시키고 이거를 조기 개통하는 것이 도심 교통체증을 해소하는 지름길입니다. 이거 빨리 하겠습니다. 국도 14호선 진영에서 한림까지 이미 연결이 되었고요. 58호선까지 된다면 시외에서 시내로 들어오는 국도 교통체증이 한결 수월해질 것으로 기대하고 빨리 될 수 있도록 챙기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KTX 연장 그리고 KTX 복합 환승센터 김해역을 건설하겠습니다. 지금 KTX 김해역 복합환승센터 건설은 부산 신항 배후철도와 경전선이 교차하는 칠산 서부동에 신호소가 있는데 그 지점에 KTX 복합환승센터를 화물과 여객을 동시에 운송할 수 있는 그런 거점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29년 말까지 가덕도 신공항이 건설된다면 육해공 트라이포트 중심축이 될 것이고, 특히 여기에 우리 대한민국이 대륙철도와 연결되는 남북 KR을 통해서 시베리아, 몽골, 중국까지 대륙철도와 연결된다면 그야말로 김해가 동북아 물류 플랫폼 육해공 삼각동맹에 의한 triport에 의한 물류 플랫폼 허브로 그야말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KTX 김해역 복합환승센터는 김해시가 사전 타당성 용역을 경제성 분석을 해봤는데 BC가 높지 않았습니다. BC가 1이 넘지 않으면 국책사업으로 예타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아다시피. 그런데 이제 가덕도 신공항이 그 방향이 잡혔고, 더군다나 가덕도 신공항까지 KTX가 연결되어서 연장되어서 화물뿐만 아니라 여객까지 수요가 증가하게 된다면 경제성이 많이 높아질 걸 기대합니다. 그리고 경전철과 이 경전선 장유역 간 김해 트램으로 연결된다면 김해역 복합환승센터의 수요 증가는 불보듯이 뻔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경제성 향상이 될 것이고, 그런 조건의 변화를 반영한 김해 KTX 환승센터 필요성에 대한 검토 용역을 다시 추진하겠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다음 단계로 순조롭게 넘어가지 않을까 기대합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 창원, 김해, 양산, 울산을 연결하는 동남권 순환 광역철도를 신설하겠습니다. 이거는 민홍철 의원이 국토위 위원으로서 이미 공약을 했고, 힘을 합쳐서 지난 21년도 4월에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이 되었습니다. 현재 사전 타당성 검토 용역 진행 중입니다. 동남권 광역순환철도 특별법이 현재 국토위 계류 중입니다.
임기 내에 이 법을 반드시 통과시켜서 동남권 순환 광역철도 조기 개통에 앞장서겠습니다. 6년간 김해 시민들께서 가장 불편해한 대중교통난 해소에 그 누구보다도 앞장서 왔습니다. 이제 끝이 보입니다. 김해 발전을 위해 그동안 그려왔던 큰 그림에 마침표 눈동자를 찍을 일만 남았습니다. 전력을 다해 경주했던 김해 트램 도입 국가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됐고 사전 타당성 용역 추진 중입니다. 부전마산 경전선 전철 복구공사가 마쳤는 대로 내년 말까지 도입하도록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김해 시민 여러분, 한다면 해내는 김정호, 기필코 해냈습니다. 해내야 한다면 해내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내주신 무한한 지지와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 더 발전된 김해, 사통팔달 교통 인프라가 확실히 완비되는 살기 좋은 김해 만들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